반갑습니다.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주님의 백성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오늘 주신 말씀은 욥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헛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네가 무엇에 자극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않으리라. 이제 주께서 나를 피로하게 하시고 나의 온 집안을 패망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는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나의 파리한 모습이 일어나서 대면하여 내 앞에서 증언하리이다. 그는 진노하사 나를 찢고 적대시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 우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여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그가 나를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같이 내게 달려드시니 내가 굵은 베를 꿰매어 내 피부를 피부에 덮고 내 뿔을 티끌에 더럽혔구나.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아멘. 데만 사람 엘리바스의 두 번째로 행해진 판단과 정죄, 비난에 대한 욥의 항변입니다. 욥이요, 이런 얘기를 해요. 이 절부터 오 절까지의 내용은 이런 겁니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뻔한 얘기는 그만 좀 하라는 거죠. 남 얘기라고 함부로 말하는데 만약에 욥 자신도 자신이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제삼자의 입장에서라고 한다면 너희들처럼 그런 식으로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판단하면서 정 없이 그렇게 함부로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머리를 흔들며 가엽다는 듯이 그렇게 영혼 없는 위로 같은 것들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나 자기 일이 아니면 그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것을 당사자에게는 전혀 위로도 되지 않은 말 따위는 집어치우라는 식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다시금 하나님께 대한 애원과 탄원, 제발 좀 이 고통을 알아주시고 제발 좀 불쌍히 여겨달라라고 하는 식으로 하나님께 대한 기도를 이어나갑니다. 여러분, 말씀을 드렸죠? 말도 통하지 않는 자들, 오히려 상처만 주는 자들과 논쟁하는 것보다 차라리, 아니 무엇보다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 아뢰고 때로는 하나님께 따질 것은 따지는 것이 낫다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요. 사람에게는 소망 없어요. 오히려 더 큰 상처만 얻기 쉽습니다. 우리도 이런 경우를 한두 번 당한 게 아니잖아요. 매번 당했던 것들입니다. 그러면서도 미련을 버리지 않고 사람에게서 위안을 얻으려고 하는 어리석음은 멈추는 것이 맞다라는 것입니다. 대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찾아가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 해결의 근원, 참된 위안은 오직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물론 욥의 경우 그가 먼저 세 친구들을 찾아간 것도 아니고 그들에게 찾아와 달라고 위로해 달라고 말을 먼저 꺼낸 것도 아니었지만, 그럼에도요, 우리는 이 부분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찾아가자고요. 입을 열려거든 하나님께 열자고요. 오히려 견딜 수 있으면 홀로 하나님께 독대하면서 온전히 하나님께 생명 걸고 매달리며 하나님과 끝장을 보고 하나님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몸부림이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가운데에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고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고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과의 사귐의 깊이가 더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요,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과 따스한 위로, 치료 회복하심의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울러 각자는요, 뭐 이런 마음과 마음가짐과 믿음으로 잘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기를 바라고요. 우리 공동체는 진정한 위로의 공동체가 되도록 준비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지혜로운 위로자, 위로의 공동체가 되어보자라는 거예요. 함부로 입을 열고 교만하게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면서 마치 자신이 다 알고 자신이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양 함부로 다른 사람을 판단, 평가하면서 날카롭고 잔인한 말로 사람들을 난도질하기보다는 잠잠히 입은 닫고 마음과 품은 따스하게 열어주고 품을 줄 아는 우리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요, 비록 사람에게는 희망이 없고 위로도 없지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온전히 드러나심으로써 우리가 아닌 우리를 통해 드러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아파하는 자들이 치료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지혜롭게 잘 준비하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술에 지혜가 있기를 바래요. 힘들어하는 자의 손을 잡아주는 따스한 손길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는 자와 함께 우는 공감의 태도와 품에 안겨 울어도 되는 넓은 품을 준비해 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희망과 위로가 되는 하나님의 만지심이 우리 공동체를 통해 전달되어지도록, 우리 그런 공동체가 되도록 잘 배우고 잘 준비하고 바른 태도로 임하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꼭 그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욥기를 잘 배워야만 하는 것입니다.
피난처이신 우리 주님처럼 피난처가 되는 우리 공동체, 우리 세우는교회. 아무튼 쓸데없는 소리는 좀 집어치우라는 말을 간단하면서도 강력하게 뱉은 욥. 욥은 하나님 앞에 탄식해요. 욥이 표현하는 내용들은 가만히 살펴보면 그의 아픔과 고통이 어떠한지 구구절절 하나하나 절실히 느껴집니다. 감정을 이입해서 읽어보면요, 가슴이 아파요. 내 아픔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더 짠한 게 있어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또 말씀을 드렸죠. 오늘 본문에서도 마치 하나님을 원망하는 듯한 표현이 나오는데 하나님이 자신을 이렇게 괴롭히시는 것 같다라고 하는 원망 섞인 목소리가 묻어 있는데요. 그것을 표면적으로 드러난 것으로만 해석할 것이 아니라 그 이면을 보자라고 그랬습니다. 오죽했으면 그랬을까라고 말이죠. 아울러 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있는 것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믿지 않는 이에게는 원망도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데 무슨 하나님께 원망을 하겠습니까? 믿음이 있으니 하나님께 원망도 하는 거예요. 나와 관계가 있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목소리도 높일 수 있고 소리도 쳐가면서 따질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맥락에서 욥을 바라보자라는 거예요. 욥과 하나님의 관계를 이해하자라는 거죠. 욥이 표현한 것 그대로 마치 하나님이 죄 없는 자를 괴롭히시고 고난을 더하시는 무섭고 매정한 하나님으로 인식하지는 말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요, 하나님께 따질 수도 있는 그런 깊은 관계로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가자라는 것입니다. 언제요? 지금부터요. 평소에요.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의 사귐의 깊이를 더해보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것들 보셔야 돼요. 욥의 고난, 고난 속에서 터져나온 절규, 원망, 호소 같은 것들을 통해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아야 합니다. 그러면서요, 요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세상을 보고 세상이 돌아가는 꼴을 보니 그래요. 교회도 세상과 똑같고, 아니 세상보다 더한 교회를 보니까 더욱 그렇습니다. 무전, 유죄, 유전, 무죄라고 하죠. 세상은요, 눈치라도 보면서 부와 권력을 세습하는데 교회는 그마저도 없어 보여요. 게다가 최소한의 상식도 없어요. 그렇게 된 지 오래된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가 세상을 물들인 것 같다라고 하는 참담한 생각이 들어요. 세상이 타락한 이유는요, 교회가 먼저 타락했기 때문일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교회도 보면 악인이 잘 되는 것 같아 보여요. 교회가 돌아가는 모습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간증자를 세우는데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아니라 힘 있고 돈 있는 사람 세우더라고요. 그런 사람이 우리 교회에 다닌다라고 자랑을 하는 것처럼 보여요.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을 자랑하는 것처럼 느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간증한 사람은 매스컴에서도 보도될 정도로 참으로 악하고 상식이 어긋나는 일들을 하는 것을 보게 돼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이 계신 것이 맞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때로는 신앙을 지키고 사는 것이 어리석어 보이고 신앙의 회의감을 느낄 때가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순수한 믿음을 지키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은 어때요? 어려움을 겪는 것이 너무 자주 보이니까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요즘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회의감이 들 때 오히려 하나님께 우리 한 걸음 더 나가세요. 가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 악착같이 실존하시는 하나님을 붙잡자라는 거예요. 욥이 그랬던 것처럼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고, 하나님께서 이러시면 되느냐고 따져도 보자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앙의 회의감이 들어도 하나님 품 안에 머물고요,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 나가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에 결국에는 우리 주님께서 온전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더불어 십칠 절에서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라고 외쳤던 욥처럼 우리의 삶이 끝까지 거룩하고 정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 따질, 하나님께 따질, 따질 수도 있는 것이 아닐까요? 그런 온전함을 추구해보자 라는 것입니다. 부디요 여러분 이 믿음 가지고 믿음의 싸움을 인내하며 잘 치러낼 수 있기를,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는 우리 세우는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입을 열기를 원합니다. 사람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붙들 줄 아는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고난당할 때에 오히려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나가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앙의 깊이가 더해지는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위로의 공동체, 눈물을 닦아주는 공동체, 넉넉한 품을 마련한 공동체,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맛보아 알 수 있게 하는 세우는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시며 서로를 지켜주고 서로를 붙들어주고 위로하면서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그렇게 함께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하나님 나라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잠시 기도합니다.